이 몬타누스파를 제가 좀 <laughs> 설명을 드리면은, 아, 이게 오늘날의 사이비 종교, 오늘날의 사이비 종교의 틀과 많이 비슷하지 않느냐. 그래서 몬타누스는 키벨레 여신의 사제였다고 해요. 이 여신의 사제였다가 그리스도인으로 전향을 한 거죠. 이 사람이 굉장히 엄격한 윤리를 제창을 했다고 합니다. 지금도 사이비 종교 이런 데 들어가면은 굉장히 윤리적으로 엄격한 거를 자기네들이 갖고 있어요. 그래서 가난하게 살아라, 욕망을 참아라, 이런 거를. 그래서 그게 이때부터 이미 좀 사이비 이단들은 좀 엄격한 윤리 이런 걸 강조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. 이 사람은 자기가 세례를 받을 때 예언을 했다고 합니다. 예수가 약속한 성령을 통해서 특별한 은사를 받았다고 자기를 과시하기 시작한 거죠. 몬타누스의 여제자들이 있습니다. 말하자면 과부들이죠. 남편을 잃은 그런 부인들인데, 이 부인들이 어떻게 또 몬타누스와 협업을 하고 해서 자신들이 성령의 대변인이다, 계시를 받았다, 환각인데 어떤 영상을 봤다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하게 나섰던 거죠. 이 사람들이 교회를 엄격하게 비판을 했는데, 그 기성교회는 도덕과 속죄 규정이 이완되었다. 따라서 우리는 그거를 이제 바로 한번 잡으려고 하겠다.